이천이십삼 상반기 결산입니다. 성대모사 달인을 찾아라! 제가 딩동댕 날려드렸던 분들 중에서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King of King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객관성을 또 투명하게 하기 위해서 심사위원 한 분을 모셨습니다. 성대모사계 세종대왕 인간 복사기 개그맨 정성호 씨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파이어! 네, 정성호입니다.
아, 저 하신 거예요?
야!
예.
이봐요.
예?
하하이 참. 제가 명수 씨 거 많이 듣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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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명수 씨.
예.
땡하는 사람도 안아줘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그 사람도 나도 세상에 나가고 싶어.
자, 그럼 본격적으로 후보들 만나기 전에 빠질 수 없는 초대 가수죠.
네네. 와!
자, 박효신 씨 잠깐 모셔볼까요?
어?
박효신 씨.
준 사람 사랑했을 때면 헤어지는 슬픈 게 아니야.
어?
오, 좋네. 이번에는 박범 씨 또 이렇게 전화 주셨어요.
그죠?
박범 씨.
어머머. 어머! 어머! 어마! 우와! 와, 느낌 너무너무 똑같아. 이야.
다음에는 김종서 형님. 종서 형님.
처음이야 내가 드디어 내가.
<laughs> 네, 여자분이 하는 거 처음.
천상지희의 우리 다나 씨예요. 다나 씨.
어머, 어머, 어머.
다나 씨가 이게 잉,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진짜?
잉, 익명을 해준 건데 진짜 잘해요. 예.
와, 근데 모창을 너무 잘하신다.
음. 천상지희 다나 양이 못하는 게, 못하는 게 없을 정도 잘하는데 그때 우리를 속였어요.
와. 아니, 왜 속이셨어요?
다나 씨.
<laughs> 네.
네?
그때 그게 이제 속인 게 아니고 이제 재미삼아 해본 거죠. 그죠?
그쵸, 네.
음, 그래요.
아, 귀여우시다, 귀여우시다.
야, 아, 그, 그것 때문에 화제 좀 됐어요.
아,
그죠?
엄청난 화제가 됐어요.
아, 너무, 너무 좋아.
다나야, 이제 활동해야지.
네?
어?
<laughs>
성대모사 할 거야? 다나야, 이럴 거야, 지금?
아, 조금 더 성대모사 <laughs> 열심히 연구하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너, 그, 너 그러다가 너 개그맨으로 돌아온다.
아니야.
다나야, 정신 차려야 돼.
<laughs>
지금 너 가수야. 다나 씨가 하반기에는 나와서 한번 여기 심사 한번 해주세요.
대박이다, 대박.
아, 그럴게요.
예, 하반기에 모실게요. 알아, 알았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천이십삼 상반기 결산 성대모사 달인을 찾아라 첫 번째 후보부터 이제 만나볼 거예요.
깜짝이야. 네네네. 아.
우리 정성호 씨가 소개를 좀 해주세요.
네, 좋습니다.
네.
이월 이일에 참여했던 참가번호 일 번입니다.
예. 예.
내가 바로 방구석 다나카!
자, 여보세요?
はい、こんにちは. 다나카입니다. 여러분들 상대방기 무기 결선에 다시 만나뵙게 됐어. 너무나 영광입니다. はい.
오.
아니, 이, 지금 다나카 씨 같아요, 진짜.
똑같죠, 똑같죠?
네.
진짜 똑같다니까요?
아, 제가 너튜브를 같이 했었거든요.
음.
이분이 이걸로 뽑힌 거잖아요.
네, 네.
다 했네.
지금 저 다나카 완전히 다 하신 거예요?
아니,
노래도 준비된 게 있습니다.
아, 노, 노래요. 예, 들어보죠.
노래, 노래. 아, 그렇죠, 그렇죠.
노, 들어보죠. 예.
준비한 게 있죠.
예.
흔들리는 끝이 속에서 네 샴푸 향기가 느껴진 거야.
<laughs>
어디 아래 위로 이렇게 우리가 내 졸려봐서 미안해. 뭐뭐뭐뭐뭐뭐매 뭐뭐뭐뭐뭐뭐매 뭐뭐뭐뭐뭐매.
어.
어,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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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야, 저, 어, 야, 저.
아니, 일단은 기본적으로 다나카하고 목소리가 원 똑같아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이분이요.
예.
그 목소리를 냈을 때 그 사람의 얼굴이 떠오른다.
음.
그러면 진짜 잘하는 거거든요. 지금 하시면서 그 박재범 씨 몸매를 다나카 씨가 부르는 모습이 떠올랐어요.
아. 예. 어, 떠올랐어요.
예, 아우.
어, 어. 빙의가, 빙의가 돼?
예, 예, 예.
어, 그렇구나.
근데 사실 점수를 좀 얻으려면 요거에 업그레이드 하나 더 하면 더 좀 높은 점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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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요. 예, 예. 지금 뭐, 뭐 있을까, 있, 있을까?
뭐 있습니까?
다나카 업그레이드 버전 말씀이십니까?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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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다나카가 아니라도 다른 거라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다나카에서 뭐가 변화가 되든지 뭐 이런 거, 뭐, 야, 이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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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나카로 사이다로 사무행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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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사,
아, 사랑그 합니다. 박명수상 그 이명박 그 대통령을 모셨습니다.
이, 아, 이명박, 엠, 엠비, 예, 다,
네, 네네.
모셨습니다.
다. 알겠습니다.
손이 바뀌어 베이비 따따따따따.
아, 알겠습니다. 다, 아, 다나카와 엠비의 콜라보 굉장히 좋아. 정성호 많이 웃네요.
아,
알겠습니다. 자, 오늘 저, 전화 감사드리고요. 예, 아, 결과 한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어, 야.
예, 예, 예. 마지막에 엠비와 콜라보 좋았어요. 어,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이거 업그레이드가 되셨어요. 그리고 준비가 돼 있잖아요, 뭔가.
예, 예. 어, 그래요, 그래. 예, 예.
예.
자, 그러면 백 점 중에 예, 지금 몇 점 주실 겁니까? 이제 기, 기준이 되거든요.
자, 기준이 됩니다. 진짜 정확하게.
정확하게 해주세요. 예. 몇 점?
아, 구십 점보다 높고 백 점보다가 조금 모자란 구십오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구십오 점 알겠습니다.
네.
첫 번째 다나카 참여하신 분 구십오 점 드리겠습니다.
지난 삼월 삼십일에 참여했던 참가번호 이 번입니다.
예.
한 번 들으면 하루 종일 혀끝을 맴도는 중독성. 내가 바로 큐티언니 김정민이다. 삼공공육 님.
자, 삼천육백 번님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그때 저 김정민 모창하는 분으로 나오셔서 굉장히 많이 웃겼거든요. 오늘 뭐 준비하셨어요?
큐티 하니.
예. 그때 큐티하니 불렀었나요? 그럼 아이,
네네네.
아,
아유미의 큐티하니를 김정민 형이 부른 걸 하셨어요. 성호 씨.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 한번 들어보세요. 예.
예.
엉덩이가 작고 예쁜 나 같은 여자, 요즘 들어 잘 나가는 나 같은 여자, 나를 보고 흔들어봐 하니.
좀만, 좀만 더 해주시면 안 돼요? 어, 너무 웃겨. 어.
답해 답해봐라 답해 답답하잖아.
성호 씨, 어때요? 재밌지 않아요?
아니, 아니,
아, 예, 왜요?
아, 그 전에 캔디도 같이 했었는데 그럼 캔디도 한번
어, 많이 안, 어,
캔디,
해볼까요?
아, 캐, 캔디 한번 들어볼게요.
캔디, 캔디, 예.
예.
사실은 오늘 너와의 만남을 정리하고 싶어 널 만날 거야. 일어나 일어나
아니, 그런 노래가 아닌데 그렇게 부르니까 너무.
예, 예. 자, 지금 정, 정성호 씨는 이제 저만큼 많이 안 웃네요.
네네.
이, 이 사람은 전문가니까 약간 이거 분석하는 의미에서 어떻게 들으셨어요?
아, 네네네. 아니, 근데 중요한 거는 그게 이제 보여준 거는 이제 예전 거고 또 혹시 업그레이드 된 게 있나요?
그래서 너구리 형사를
예.
네네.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아, 너구리, 너구리
네네.
네.
형사. 예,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일곱 시에는 조우종, 아홉 시에는 이현우, 열한 시에는 박명수 라디오쇼. 아니, 난 누구든 상관없어. 난 상품권만 받으면 되니까. 내가 괜한 얘기를 했구만.
너, 아, 이게 조금만 더 늘, 나이가 좀 들었으면 좀 좋았는데.
그러면, 그럼 죄송한데, 성호 씨가 너구리 형사 좀 알려주세요.
예.
예.
얼굴을 더 내리셔야 돼요.
어, 아, 밑으로?
그러니까 앞을 보고 하지 말고 열두 시에는 박명수가 이렇게 좀 눌러서 좀 해주시면은, 예.
어. 어. 야, 이거 틀리다. 그러니까 정성호 씨의 특징은 목소리만 하는 게 아니고 그 전체적으로 그 몸 형태를 그분하고 비슷하게 맞춰요.
네, 네. 그렇게 한 번만 다시 한번 해보실래요?
다시 좀, 좀
일곱 시에는 조우종, 아홉 시에는 이현우, 열한 시에는 박명수 라디오쇼.
이,
아니, 난 누구든 상관없어. 난 상품권만 받으면 되니까.
어, 조금, 조금.
아, 예. 저 앞부분은 좋았는데 뒤에는 얼굴 드셨나 봐요.
아. <laughs>
<laughs> 하나 더 해도 되나요?
아, 예, 예.
예, 예, 빨리, 빨리 하세요.
어, 이거 좋죠, 좋죠.
시간 없어요. 예.
네.
네, 김장훈 버전으로 지수의 꽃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아, 김장훈 좋아요. 김장훈 좋아. 예.
붉게 타버린 너와 나 괜찮아 어디 갔을까 구름 한 점 없이 예쁜 나 꽃향기만 남기고 갔단다.
예, 예, 가셨네요. 가셨네요.
아, 잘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마지막에 김장훈 웃겼어요.
아우.
예. 감사합니다. 오늘 저 고맙고 자, 결과 한번 기대를 보세요. 아, 두 번째 분은 점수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실 그 김종민 씨하고 너구리 형사하고 뭐 목소리가 많이 변화되는 게 아니라서.
어, 몇 점이요?
근데 이분은 구십사 점을
아, 아깝네요. 자, 구십사 점. 자, 이번에는 가스회사를 다니며 불철주야 갈고 닦았다고 합니다. 내가 바로 웃음 대통령 허경, 허경영 구하나육공님 right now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구하나육공님.
<laughs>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유, 나 진짜.
전에 이제 허경영 대통령, 허경영님 짧게 하고, 네, 죄송합니다.
허경영 씨는 대통령이 아니에요. 그냥 허경영 씨. 예, 저는 정치인 성대모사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네네.
자, 우리 정성호 씨가 듣고 있으니까 한번 잘해주세요. 자, 출발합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허경영 대통령 <laughs> 후보입니다. 코로나로 얼마나 힘드십니까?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지는 것 right now.
야, 똑같다.
<laughs> 아시아를 넘어 온 우주를 책임지겠습니다.
와, 진짜 똑같다.
Right now. <laughs> 이제 중국집에 간, 네, 이제 그분들.
웃겨. 다음, 다음. 음. 네.
호호, 정성호 씨 안녕하세요. 혹시 짜장면 좋아하세요? 호호호, 저는 삼선짜장 정말 사랑해요.
음.
우리 철수 바꿔줄게요. 안녕하십니까. 전화 넘겨받은 안철수입니다.
정성호 씨, 짜증날 때 먹는
와.
잘한다.
음식 뭔지 아십니까?
잘하지.
뭐예요?
현 대통령.
짜장면.
현 대통령 나오네.
아니 근데 짬뽕 시킨 사람 누굽니까?
네네. 어, 예, 예, 예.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휴.
와.
뭐 박명수의 라디오쇼 좀 봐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야.
뭐 정말 이거 이거 뭐 보통 되는 거 아니죠?
와.
네, 여기까지.
이야, 이야.
아, 예, 예. 정성, 정성호 씨가 계속 감탄 연속이에요. 정성 어떻게 들으셨어요?
와, 이제 이 재미도 있고 너무 잘하세요.
어, 어. 네, right now.
나 허경영 저부터 해가지고,
예. 예. 마지막에 우리 이제 현, 대통령님.
왜냐면 제가 에스엔엘이라는 프로그램에서 허경영 씨하고 이제 찍었거든요.
예. 음. 네, 네.
근데 그 얼굴이 떠오르더라고요. 이야, 근데 너무 잘하세요.
어.
진짜로 이분은 연구도 많이 하셨고 노력도 진짜 많이 하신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마지막에 윤석열 대통령님은 어우 진짜 똑같았어, 똑같아요.
아, 그래서 야, 이분이 만점에 거의 다가오는데 거기서 노래 한 곡만 윤석열 대통령으로 하나만 딱 들어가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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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다른 게 또 있나요? 예, 예. 하, 키포인트 있나요?
아, 준비하고 없는데 즉석으로 그럼 뉴진스의 하이프 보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네.
누, 누가 불러?
그러니까 좋아요, 좋아요.
그걸 누가 불러요?
윤석열 대통령님.
아, 아, 대통령님께서 예, 한번 들어볼게요.
네네. 네.
아하, 보이. 어, 홍대 가려면 어떻게 가야 돼?
약했으니까 브이제이 특공대로 짧게 한번 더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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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네.
여기도 성대모사 저기도 성대모사 대한민국 전국 방방곡곡 성대모사 맛집 정성호를 찾아서 공무원 준비하는 서경석부터 야동보다 걸린 이순재까지.
와, 이 사람. 이야.
오호호호, 여기가 바로 라디오쇼로구나.
오. 아, 이분은 뭐야?
오우, 잘하네. 어, 일단은 저 정치인 성대모사 좋았고요.
네네네. 네네네.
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전화 감사드리고 좋은 기대 한번 해보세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자, 성, 성우 씨 어떻게 들으셨어요?
아, 이분 너무 잘하셨어요.
잘하죠?
네, 진짜로 아, 어디 가도 사랑받으실 분이에요.
예. 음. 점수, 점수 몇 점?
자, 이분은 구십칠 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예, 예. 그래서 일, 일 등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예.
자, 이제 다음 분 모시도록 하죠. 이분은 유월 일일에 참여했던 참가번호 사 번인데요. 예. 오구팔 하나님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굉장히 제 기억으로는 그때 이분은 딱 한 방으로 끝냈던 분이에요.
아, 그런 게 더 셀 수도 있어요.
그때 뭐, 그, 그때 뭐 하셨죠?
저 코끼리 소리 했습니다.
예, 코끼리 소리 그럼 이제 바로 한번 들어볼게요.
코끼리?
정성호 씨.
네네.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 이거 한번 해주시면은.
예, 그거를 정성호 씨가, 정,
네네, 할게요.
예.
자, 네,
정성호 씨가 해드릴게요. 준비
네.
시.
시작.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
이, 이걸로, 이걸, 이걸로 십만 원 받아가셨어요.
이제 지금 거기 계신 데가 회사세요?
십만 원. 음.
<laughs> 어디서 하고 계세요?
지금 어디 계세요, 진짜? 진짜 계신 데는 어디세요?
네, 지금 집입니다. 집에서.
아, 오늘 또 출근 안 하셨, 안 하셨구나.
아, 집에서 혼자 계십니까?
네. 네.
예, 어, 아, 이거 되게 좋았거든요.
이거 혼자 할 수 있는 계획이거든요.
코끼리 어떻게, 어떻게 보셨어요?
어, 코끼리는 완벽한데 코끼리가 말도 가능한가요?
예.
아니, 그러니까 있잖아요.
야, 이거 재밌다. 이거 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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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재밌다, 이거, 이거.
상품권 내 거야. 코끼리가 코끼리가 상품권 내 거야.
예.
정성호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이, 이 오늘 일 등 삼십만 원권은 내 거야를
어.
네, 네,
어.
코끼리와 섞어서 한번 해볼게요. 예.
네, 상품권 내 거야. 이렇게.
예, 한번 시, 시작.
어.
<laughs> 코끼리가 성질이 급해가지고 말을 하는 거야.
예. 어, 코끼리가 당황한 거야,
그냥.
아, 갑자기 나도 모르게 코끼리도 뭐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예, 예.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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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재밌었습니다. 예. 그 외에 뭐, 저 준비한 거나 이런 것도 혹시 있으세요?
아, 요건 코끼리보다 약한데,
예.
예, 예.
이제, 산, 새, 새소리를 준비했어요.
새소리,
또 이게
아, 세, 아, 예.
새소리.
동물 전문이라서
예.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동물 전문이, 본인이 동물 전문이래.
새소리.
아, 예, 예.
새소리, 맑은 새소리 한번 들어봐요. 예.
네.
네.
우와, 좋아, 좋아요. 우와. 이거 이용하시면 돼요.
네.
어.
코끼리가 지나가면서 소리를 내다가 새를 밟고 지나가서 새가 찍 하는 소리까지 가능합니까?
예.
아, 알겠습니다.
아, 네네.
이게 한번 해볼, 들어볼게요.
네, 네. 정글에서, 정글에서.
감사합니다. 예, 코끼리가 지금 다, 어, 사, 어, 새를 밟았어요.
그러니까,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정글에서.
예. 음, 아, 아니 뭐 자연의 섭리에서는 뭐 그럴 수 있고 저럴 수도 있는데 아무튼 감사합니다.
이야. 아, 재치 있네.
자, 오늘 전화 감사드리고 결과 한번 기다려보세요.
네네. 네네네.
네.
이분은 점수 몇 점이에요?
자, 이분, 저희가 웃음 포인트를 제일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생각지 않은 소리거든요.
네.
근데 코끼리 소리에서, 자, 그러니까 즉흥에서 요, 여기까지 간 거에서 구십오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어어어. 아, 마지막에 새 밟는 찍소리도 잘했어요.
어, 즉흥적으로 잘하셨어요.
예, 좋습니다.
예.
자, 이번에는요, 예, 오월 십일일에 참여했던 참가번호 오 번입니다. 낮에는 자동차 광택을 내고 밤에는 목을 갈고 닦고 있습니다.
어, 어. 예?
예, 대한민국 일타 차무식, 차무식 알죠?
알죠, 알죠.
카지노에 제가 제일 존경하는 형님 중에 한 분이신데, 최민식 형님의 그 차무식, 차무식을 꿈꾸는 육육공 하나님이십니다.
예, 네, 네, 네.
전화 연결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예, 여보세요?
와.
어, 대박이.
네, 차무식입니다.
이게 뭐야, 이게.
어, 진짜 대박이야. 아, 저기, 저, 어, 오늘 저 상반기 결산에 이렇게 나오시게 됐거든요.
네, 예, 말씀하세요.
예, 그래서 저, 저 차무식 어, 형님을 좀 뵐까 하는데 좀 준비되신 거 아니면 저번에 했던 거 한번 보, 보여줄 수 있을까요?
어머.
아, 예.
예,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봅시다.
예.
여러분들 나발이가 이현우 음악 앨범이죠.
예, 예.
내가 이현우 음악 앨범 들어가면 여러분들 이길 수 있겠어요? 그럼 절대 못 이기지.
와.
그러면 내가 여기 사는데 이 박명수 라디오쇼가 내 나발인데 이 박명수 라디오쇼에서 여러분들이 나를 이길 수 있겠어요?
어, 소름.
절대 못 이겨.
이야.
여기 박명수 씨가 다 알 거야. 그러면 우리 서로 상호 나발이를 그냥 존중해줘야지. 그게 경시. 안 그래요? 왜요? 안 그래요?
와.
네, 네, 그래.
와, 이분은 한 시간을 줘도 한 시간을 다 할 것 같아.
어, 뭐, 어, 뭐야. 아, 처음에 여보세요 할 때 난 진짜 차무식 형인 줄 알았어. 나 영화 보는 줄 알았어.
맨 마지막에 안 그래요 하는데, 와.
자, 일단 저 본인 목소리로 좀 돌아가 주세요.
예, 본인 목소리 어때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머, 달라, 달라.
아, 본인 목소리 그냥 귀여운, 안녕하세요. 귀여운데.
아, 닭살 돋는 거 봐요.
아, 그 정성호 씨가 지금 막 닭살이 돋나 봐요.
와.
이런 거, 이런,
아니, 근데 낮에는 자동차 광택을 내시고 밤에 연습하는 거잖아요.
예. 밤에는 목, 자기 목소리 광택 내고요.
근데 완벽하세요.
아니, 친구들이나 다른 사람 전화를 해가지고, 여보세요, 나 차무식인데 그러면 쑥 깼어요.
완벽.
<laughs> 그건 아직, 안- 그건 아직 안 해봤습니다.
그런 적 있어요? 그걸 해봐야지.
<laughs>
여보세요. 나 차문식인데 이러면 안 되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네.
아니,
예, 정성호 씨 차문식 안 되죠?
아,
아, 저도 이렇게는 안 돼요.
어, 혹시 음, 음, 음.
최민식 씨의 원래 목소리 여러 가지가 버전이 있는데 요거 말고 혹시 범죄와의 전쟁에 나오시는 최민식 씨 목소리를 또 낼 수 있나요?
음.
저 소리 지른 거.
그러면은, 소리 지르는 건 제가 그러면 저기, 그, 한번 해볼게요.
네네.
예, 예.
아니, 형님. 아, 성대모사는 한 달에 한 번만 하세요, 제발. 아, 예, 형님한테 웃겨달라고 했습니까?
오!
아,
제가 형님
오!
좋다.
성대모사에 빠지면 인생 망친다고 제가 몇 번이나 말씀드렸어요. 제가 형님 성대모사로 등 떠밀었어요? 아니죠. 인생 진심을 위한 시간 지할 생각 아니에요.
야, 와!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전화 감사드리고요.
네네.
네네네.
아, 우리 정성호 씨가 좀 경악을 금치 못하네요. 자, 잠시 한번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와.
네.
감사드리겠습니다. 잘하시네요. 점수 주신다면.
아, 이분은 그냥 구십구 점이에요.
예. 그래요?
아니, 왜냐면 그 모든 말을 해도 다 소화하는 거잖아요.
와, 진짜 잘하긴 해. 예, 예, 예.
일단은 제 점수를 일단 알려드릴게요. 일 번 다나카가 구십오 점, 이 번 김정민이 구십사 점, 삼 번 정치인 성대모사가 구십칠 점, 사 번 코끼리가 구십오 점이었고요. 오 번 차문식이 구십구 점을 받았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우리 정성호 씨가 준 점수고요.
제가 좀 점수고요.
아, 애청자들이 보내주신 예, 투표 점수 결과를 합쳐가지고 오늘 최종 우승자 이 등, 삼 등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위부터 발표해보겠습니다. 성대모사 달인을 찾아라 상반기 삼 위는요?
뭐 참고로 사 번 코끼리 축하드립니다.
예, 백화점 상품권 십만 원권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축하드리겠습니다. 바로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성대모사 달인을 찾아라 상반기 결산 이 위는 누굽니까?
아, 성대모사의 달인을 찾아라. 상반기 결산 이 위는 참가번호 오 번 아, 차문식 씨. 아, 축하합니다.
아, 저 제가 이분 일 등인 줄 알았어요. 예, 너무 잘했습니다. 이십만 원권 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의 메인이죠. 성대모사 달인을 찾아라 왕중왕 상반기 결산 일 등 일 위는 누굽니까?
그 사람은 많은 정치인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참가번호 삼 번 축하드립니다.
어우, 잘한다. 김, 김상중 씨예요?
네.
그렇게 나와서 떨어졌어요.
<laughs>
자, 삼 번, 아, 아, 삼 번이래. 삼십만 원권 받으실 영예 일 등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우!
여보세요?
아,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너무, 너무 축하드리겠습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이게 저희는 했던 사람이 이제 왕중왕 받았다고 안 나오는 게 아니고 또 하셔도 되니까
네네네.
네네.
앞으로도 좀 많이 연구해서 좀 많이 나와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